요거를 요렇게 딱 3cm만 뜯어서 물만 묻히면 딱이에요. 여러분, 이 제품은 스웨덴에서 물 건너온 스빈또라는 수세미예요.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수세미가 아니라 철을 실처럼 얇게 만들어서 뭉쳐놓은, 약간 솜사탕을 손바닥으로 꾹 눌러놓은 그런 느낌입니다. 탄 냄비나 숯불에 그을린 캠핑 그릴 있죠. 그거 닦을 때 아주 유명한 제품이래요. 근데 제가 진짜 감탄 나온 포인트는 따로 있었어요. 집 욕실 수전을 보면 하얀 물얼룩이 쌓이고 쌓이다가 딱딱하게 굳은 그거 아시죠? 지금 집에 있는 수전이 회색빛이나 푸른빛으로 색이 탁하게 변해 있다면 이 수세미로 크게 힘들이지 않고 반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다른 세제를 쓸 필요도 없어요. 수세미에 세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수세미에 그냥 물 조금 묻혀서 조물조물하면 바로 거품 나거든요. 이걸로 여기저기 청소하고 바로 버려주면 돼요. 중성세제가 아니라 생분해되는 알칼리성 세제라 각종 기름때나 묵혀진 찌든 때 제거하는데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요. 욕실 샤워부스나 유리에 희어멀건한 막 몇 년 묵은 얼룩도 엄청 잘 지워져서 수전 닦으면서 같이 싹 닦아내면 투명한 유리로 바꿔줄 수 있고요. 특히 스텐 소재인 싱크대나 그릇 건조대 쪽을 보면 여기도 또 딱딱해진 묵은 미네랄때들 집합소거든요. 아, 여기는 말할 것도 없더라고요. 청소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막 힘줄 필요도 없이 슥슥 문지르면 되는데요. 한 번에 안 지워졌어도 수세미에 물 묻힌 김에 한두 번 정도만 더 닦아내보면 연마제 없이 연마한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어요. 수세미 한 통 사면 이렇게 뭉탱이로 들어있는데요. 요거를 필요할 때마다 뜯어서 써도 되고 구입하자마자 조그맣게 가위로 잘라서 하나씩 꺼내 써도 돼요. 일단 급한 수전 같은 곳을 처리하고 나머지는 주방 한켠에 잘 쟁겨두세요. 밥하다가 타거나 냄비에 그을음 생겼을 때 바로 투입. 가볍게 탄 거는 단번에 잘 지워지고요. 두껍게 탔으면 좀 몇 번 문질러줘야 되는데 그래도 과탄산소다나 구연산 뭐 끓이고 연마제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간편하게 없어지더라고요. 탄 자국 없애는 김에 냄비 바닥 갈변된 것까지 또 시원하게 닦아내면 이 제품의 원래 주특기를 그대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전 사실 여기도 여기지만 요리하고 나서 인덕션 상판 완전 더러울 때 행주로도 안 지워지는 그런 자국들 종종 생기잖아요. 예전에는 뭐 베이킹소다 문질러서 연마도 하고 매직블록도 써보고 연마제 발라서 스크래퍼도 써보고 그랬는데 제일 손이 덜 가면서 효과가 좋은 건 이 스빈또 수세미였어요. 가스렌지 상판 청소할 때도 완전 찰떡이라는 후기가 많더라고요.
저도 써보니까 조금만 뜯어서 물만 묻혀서 바로 사용하면 되니까 이거 되게 간편하다는 생각도 들고 효과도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아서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한 통만 샀다가 어머님이랑 같이 쓰려고 몇 통 더 구입해서 쟁겨둔 상태예요. 크록스 재질 같은 신발도 엄청 드라마틱하게 잘 세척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도 써봤더니 여기도 매직블럭 쓴 거보다 세척 더 잘 되더라고요. 기분 좋고 체력이 좋을 때는 렌지 후드 위나 렌지 주변 이렇게 만져보고 요걸로 사사삭 문질러줍니다. 그 다음에 젖은 행주로 여러 번 닦아내면 긁혀지는 기름때까지, 두꺼운 기름때까지 싹! 이 부분 얘가 제일 잘하는 거더라고요. 요거 계속 쓰다 보니까 약간 초록색 연마수세미랑 매직블럭 아시죠? 그 제품의 딱 중간쯤 되는 강도예요. 초록색 수세미는 저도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필요한 곳에 쓰곤 했는데 스텐 냄비를 닦으면 스텐 광이 다 없어지고 표면에 스크래치 엄청 생기는 거 아시죠? 근데 또 매직블럭 쓰기에는 얘는 또 주특기가 따로 있는 제품이라 이런 탄 자국이나 딱딱해진 찢은 때에는 잘 안 되거든요. 근데 얘는 딱 중간, 적당히 힘을 빼서 여러 번 문질러서 사용하면 스텐광 그대로 살리면서 찌든 때만 싹 없앨 수 있어요. 원래 이 제품이 코스트코 추천 제품으로 유명한가 봐요. 제가 쿠팡에서 100g 한 통에 4,700원에 샀는데 코스트코에서는 할인할 때 사면 200g짜리 두 통에 12,000원 정도 한대요. 그래서 코스트코 회원이시면 코스트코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냥 일단 조금만 써보자 그러면 쿠팡에서 100g짜리 한 통 사셔도 수전 닦고 냄비 닦아도 두둑히 또 쟁겨둘 양은 되더라고요. 찌든 때나 묵은 때 세척할 때 나는 간편한 게 제일이다. 그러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.